여러분, 혹시 막귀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막귀란 이어폰이나 헤드셋으로 음악을 들을 때 음질의 좋고 나쁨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귀를 말합니다. 그런데요, 혹시 기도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에는 막귀가 된 건 아닐까요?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것인데 정작 나의 마음은 닫혀있고 고장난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기도 막귀 고장난 마음 테스트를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요. 테스트 앞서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니 솔직하고 정직하게 답변해 주세요. 이 테스트는 예수님과 당신 사이의 아주 은밀한 테스트입니다. 첫 번째, 기도할 때 감정이 1도 없다? 두 번째, 기도는 매일 하는데 하나님은 단 한마디도 말씀 안 하신다? 세 번째, 내가 기도하면 아무 일도 없는데 목사님이 기도하시면 응답이 터진다? 네 번째, 솔직히 하나님 계시긴 한 건가 싶은 순간이 있다? 어때요, 여러분? 테스트 해보셨어요? 만일 4개 중에 2개 이상 체크하셨다면 어쩌면 여러분은 기도 막귀 고장나 마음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기도 막귀였던 우리의 귀가 기도 황금귀로 바뀌며 고장난 우리 마음이 고침받는 놀라운 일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기도는 했지만 아무 일도 없었던 그 시간, 정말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셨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얘기를 여러분과 아주 시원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점만 요약해서 알려주세요. 여러분에게 진짜 이런저런 질문 여러분이 여기저기 물어보실 때 없을 수 있지만 또 있다 하더라도 저희가 물어보시면 저희가 쉽게 풀어드리고자 저희가 이 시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Just Jesus에 가장 많이 문의하는 것이 바로 기도. 기도. 그래서 댓글 보니까 기도에 대해서 일부 이런 댓글이 있는 걸 보면서 제가 조금 놀랐어요. 하나님의 응답도 안 해주시는데 뭐하러 기도하나요? 기도하는 거는 정신 승리가 아닌가요? 어떤 분은 심지어는 신은 없어요. 자신을 믿는 게 낫죠. 와우, 충격적이에요.
기도 응답이 되지 않으면 내 잘못인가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하나님은 정말 계신지조차 헷갈립니다. 와우. 저는 말이에요, 이런 질문을 보면서, 이런 댓글을 보면서 진짜 충격이었었어요. 왜냐, 어떻게 이런 댓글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분들에서 나온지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다고. 근데 뭐 그렇게 좀 극단적인 표현을 빼놓고 기도는 열심히 했는데 기도 응답이 없을 때 진짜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지, 관심을 갖고 계시는지, 내가 하나님께 어떤 존재인지 이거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하나씩 하나씩 아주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고자 이 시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있어요. 익명으로 올라왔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기도 응답이 없다는 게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닌가요? 남들은 다 기도 응답도 잘 받고 그러는데 저는 기도 응답 해주셨던 기억이 없어요. 라면서 어떤 분이 올리셨는데, 저는 이거 보면서 이분만이 아니고 유독 많은 분들이 이런 궁금증을 갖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여러분이 초신자든 집사, 장로, 권사, 심지어는 목사님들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즉, 기도 응답이 없다는 거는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닌가. 근데 저는 솔직히 이 말씀 들으면서 매우 매우 충격이었었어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어떻게 하나님 존재를 안다고 하면서, 어떻게 교회를 다니면서, 어떻게 심지어는 직분도 있다면서 이런 말을 할까요? 진짜 여쭤보겠습니다. 한번 솔직히 물어보세요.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 응답이 없다 생각하십니까? 그럼 제가 거꾸로 여쭤볼게요. 여러분, 하나님 존재하신 거 믿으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 존재하신 것 자체가 믿지 못한다면 그때부터 큰 문제인데, 그런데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 하나님 계시다는 걸 믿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믿게 된 것도 그것도 기도 응답이 아닐까요? 게다가 계속해서 믿어지는 것도 응답이 아닐까요? 그리고 진짜 하나님 안 계시다면 여러분이 왜 기도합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진짜 하나님 안 계시다고 그렇게 극단적으로 말씀하신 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왜 기도하세요? 기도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기도 응답을 왜 원하세요? 무슨 이유 때문에 기도 응답 원하시는 겁니까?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 거의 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 다는 아니지만 조금 미숙한 믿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항상 신앙을 내 위주로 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거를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내가 항상 원할 때 마치 하나님이 나 앞에서 마치 사환처럼 내가 얘기하는 거를 내가 명령이 떨어지면 바로 갖다 주는 것처럼. 그런데 본인이 이렇게 착각하고 있다 가지고 이것이 진리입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 아무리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심지어는 목사님을 하더라도 이분들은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이 있어요. 진짜 신앙인인가? 아니면 교회만 다니는 종교인인가? 거듭 말씀드릴게요. 다는 아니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 마치 내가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언제 어느 때나 어떤 내가 명령을 내리면, 내가 뭐를 말만 떨어지면 바로 하나님이 내가 말 떨어지자마자 내가 원하는 대로 바로 대령하지 않으면 마치 이것이 응답되지 않았다고 착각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 후서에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 하루 같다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 방법으로 하나님 크기로 하세요. 심지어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의 믿음은 그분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분들 보게 되면 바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법에 내가 원하는 만큼 바로 주지 않으신다고 해가지고 불편한 분들이 꽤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 안 주실 때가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많은 경우 우리가 바로바로 응답 받게 되면 우리가 기다리는 거를 못 배워요. 인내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짜 신뢰한다면 하나님의 타이밍도 신뢰한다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진짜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의 방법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타이밍도 우리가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바로 지금 아니면 안 된다고 하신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이런 것이 아닐까요? 진짜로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그분의 타이밍도 기다려야 돼요. 그런데 남들은 기도 응답을 잘 받고 그러는데 왜 나는 안 받을까? 여러분, 왜 비교하세요? 너무 뻔한 질문 같지만 왜 남들이 어떻게 하든 왜 나하고 자꾸만 비교합니까? 거듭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경쟁이 아니고 어떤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더 나아가서 종교가 아니고 이거는 교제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교제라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데 옆에 사람이 응답을 받든 빨리 받든 많이 받든 그거는 그분들이고 나는 또 나에게 하나님 향하신 뜻이 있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부탁입니다. 만에 하나 여러분이 하나님 안 계시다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절대로 절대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진짜로 하나님 안 계시다 했다면 여러분 제가 부탁이니 그걸 항복하고 회개해 주세요. 하나님은 얼마나 섭섭하실까요? 그렇죠? 그리고 이걸 극복하는 방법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간단합니다. 하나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만 신뢰하겠습니다. 하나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만 신뢰하겠습니다.
하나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방법 끝까지 신뢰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아닐까요? 그러므로 거듭 말씀드립니다. 기도가 응답 없다는 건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닐까요? 그런 말씀 하셨다면 제발 부탁이니 항복하고 회개하세요. 두 번째, 남들은 기도 응답 잘 받고 그러는데 기도 응답 해준 기억이 없어요. 기도 응답 있어요. 그냥 내가 원하는 시간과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니까 그런 거지 항상 있다는 게 잊지 말아주시고, 이해가 안 돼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기다려주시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름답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익명으로 올라온 질문이 있어요. 평신도보다 사역자가 기도하면 더 응답이 있나요? 제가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이 잘 분별이 안 돼서 목사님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저는 지금 사역을 거의 30년 동안 하면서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특히 성도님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목사님, 저 믿음이 약했어요. 믿음이 약했어요. 마치 내가 믿음이 약하다 그러면 모든 것이 그냥 내 프리 패스 다 되는 줄 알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믿음이 약하다고 하는 것이 그게 모든 거에 그냥 변명이 됩니까? 그냥 왜 그 자리에 안주하려고 하십니까? 그리고 왜 남의 도움으로 뭘 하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여쭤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누구 믿음으로 천국 갑니까? 우리 집안이 뭐 4대째 믿음이라서, 성경에도 없는 그런 모태신앙이라서 여러분이 지금 누구 믿음으로 천국 가려고 합니까? 여러분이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누구의 믿음으로 회개하는 겁니까? 남의 믿음? 아니에요. 내 믿음으로. 여러분이 누구의 믿음으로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까? 여러분의 믿음으로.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야 되고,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의 믿음으로 끝까지 예수님 붙잡을 때 여러분이 열매를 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 보게 되면 마치 그냥 남에게 얹혀서 가기 원하는 이런 게으른 크리스찬들이 많아요. 저는 사역을 하면서 이런 분들 꽤 많이 봤어요. 물론 어떤 분들은 여건적으로 아니면 상황적으로 힘드셔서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떤 분들은 그게 아니고 그냥 게을러서 그런 분들이 평신도도 심지어는 사역자들도 제가 그런 분들 봤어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책임져야 돼요. 부탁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책임져야 돼요. 여러분 따라해 주세요. 네, 가슴에 손 얹고 따라해 주세요. 나의 믿음은 내가 책임져야 된다. 나의 믿음은 내가 책임져야 된다. 맞아요. 나의 믿음은 내가 책임져야 돼요. 만약 여러분이 진짜 다이어트하기 원하시고 몸짱이 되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비싼 돈을 주고 그 피트니스 가가지고 그 트레이너한테 돈 주고 운동시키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운동합니까?
아무리 그 사람 운동시켜도 그 사람 몸만 좋아지지 내 몸은 안 좋아져요. 똑같은 거로 아무리 내가 누구한테 기도 요청을 해도 그 사람이 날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도울 수도 있겠지만 정작 내가 기도는 해야 돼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어떤 질문이냐면 왜 내가 기도하면 응답이 안 오는데 목사님 기도하시면 응답이 올까? 한번 이 생각해 보셨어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교제라고. 어쩌면 여러분의 목사님들이 더 하나님과 가깝기 때문에 그런 기도응답 오는 것이 아닐까요? 무슨 말씀이냐면 어떤 목사라는 직분 때문에 기도응답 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가깝기 때문에 기도응답 받는 것이 아닐까요? 저도 역시 제가 목사라는 직분 때문에 하나님이 저한테 응답 주시는 것보다 목사라는 거 다 내려놓더라도 평신도라도 아무거나 아니더라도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응답받는 것이 아닐까요? 그러므로 어떤 직분자, 어떤 사역자, 어떤 그런 사람들만 한다는 것이 아니고 응답받는 사람들과 응답 못 받는 사람들의 차이점은 하나님과 얼마큼 가까운가 얼마큼 멀어졌는가 그거예요. 여러분 진짜 응답받기 원하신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세요. 근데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려면 간단하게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가까이 오신다고 우리에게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기도 응답받고 안 받는 거는 어떤 직분 차이가 아니고 여러분이 하나님과 얼마큼 가까이 있는가 멀어졌나 그 차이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 응답이 없고 근데 안 되기 때문에 누구한테 부탁한다. 그분이 나를 위해서 항상 도와 기도하는 것만 하신다면 이거는 게으른 건데, 근데 때로는 내가 힘들 때 요청할 수 있겠지만 내가 진짜 힘들지도 않은데 내가 하고 있는데 기도 응답이 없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하고 하나님 관계가 어떤가? 그렇다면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계속해서 응답을 주시고 계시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에게 지금 하나님의 감동을 주시고 있는데 내가 못 알아듣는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 안 하시는 것이 아니고 지금 나하고 하나님 사이에 막혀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서 5장 25절인데 우리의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을 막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기억나시죠? 그러므로 지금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 그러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첫 번째, 아버지, 지금 저하고 하나님 사이에 어떤 막힌 것이 있습니까? 어떤 막힌 것이 있어가지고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제가 알아듣지 못할까요? 저에게 죄를 보게 하시고 알려달라고, 찔러달라고. 찔러주시면 항복하고 회개하시고 그리고 용서받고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죄가 아니라고 감동 주신다면 그러면 뭘까요? 죄가 아니라면 두 번째는 뭐냐면 너무 우리가 조급할 수 있어요. 이거 역시 죄입니다. 항복하고 회개하세요. 근데 세 번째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면 어쩌면 하나님과 내가 너무 종교적인 만남이 있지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는 건가? 그렇다면 어떻게 교제하기 원하시는가? 여쭤보세요. 제가 아는 바에서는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그분과 교제하고 알기 원하십니다. 근데 아무리 말씀과 기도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계속해서 내 입장으로 내 주장으로 말씀과 기도를 하면서 내가 내 방법대로 만나기 원한다면 안 돼요. 우리가 아무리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안다 하더라도 내려놓고 하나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고, 내 방법이 아닌 아버지 방법, 내 시간이 아닌 아버지 시간에 아버지가 해달라고 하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알아가시고 교제 나누시면 분명히 언젠가는 여러분이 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놀라운 그 사랑을 더 체험할 수 있으면서 응답도 체험하며 하나님 감동도 제대로 받고 깨닫고 순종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반대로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왜 기도 응답 원하세요? 왜 원하십니까? 그렇죠? 시작할 때 여쭤봤죠? 기도 응답 원하는 것은 어쩌면 내가 너무 이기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만 원해서 그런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사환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분을 알아가면서 그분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근데도 불구하고 좀 기도 때문에 힘드시죠? 그럼 제가 잠시 여러분 기도 인도해 드릴 테니까 따라해 주실래요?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너무나 제 뜻대로, 제가 원하는 대로, 제가 원하는 시간에, 제가 원하는 만큼 기도 응답을 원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주님이라 부르면서 습관적으로 주인 행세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가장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방법으로 저에게 응답 주시기 원하시는데 제가 너무 성급해서 조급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서 나갔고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며 하나님의 타이밍은 방법과 시간은 신뢰하지 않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게다가 때로는 게을러서 내가 기도하지 않고 남에게 기도 요청했습니다. 정작 나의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께 달려가고 내가 하나님과 교제를 해야 되는데 그러긴커녕 내 뜻대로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저 좀 만나주세요. 저 좀 만나주세요. 제 조급한 마음, 성급한 마음, 초조한 마음, 앞서 나가는 마음, 주인 행세 모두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내 뜻대로 해달라고 고집부렸던 것 역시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부려먹었던 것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저 좀 만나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해가 안 돼도 끝까지 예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제까지 하나님의 응답 듣는 것이 어렵기만 했다면 이제부터는 우리 진짜 재미있는 일들이 여러분 삶에서 펼쳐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 테스트 결과와 다르게 이제 기도 황금귀, 이제 고침받는 그런 마음이 되는 첫 단계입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을 보시고도 어쩌면 실질적인 고민이 더 생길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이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 맞을까? 왜 하나님 뜻은 이렇게 어렵고 왜 이렇게 혼란스러울까? 헷갈릴까? 만일 여러분께서 그런 생각 드셨다면 다음 편에서 그 궁금증을 더 정확하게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우리 요요요는요, 성도님의 질문으로 이어지는 시간입니다. 어디에 물어보기 어려웠던 질문들이 있다면 마음껏 댓글이나 유튜브에 아니면 더보기란에 있는 질문 링크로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기도만이 아니고 더 다른 게 연관된 거라도 뭐라도 올려주시면 저희가 최선 다해가지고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또 소통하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해서 너무 감사해요. 계속해서 우리 저스트지저스 진짜 모든 자들에게 예수님 증거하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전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